안전 등산화 빅데이터 인기 구매 후기 순위로 정리해두었어요. 영상 시청 후 하단 설명란과 댓글에 쿠폰 할인 링크도 공유해두었으니 구경해보세요. Top 5 알타이카 남성용 다이얼 등산화. 별점은 4개 반이고요. 739개의 좋은 상품평들과 후기들이 있어요. 알타이카 등산화는 착화가 편한 원터치 다이얼로 통기성이 우수한 메쉬 소재로 제작되었어요. 인체 공학적으로 만들어진 디자인이면서 앞코 충격에 강한 마감 처리를 했어요. 장시간 보행 시에도 발의 피로를 완화해주고 뒤꿈치를 보호하는 힐 캡이 있어요. Top 4 포센스 트레킹 등산화. 별점은 4개 반이고요. 795개의 좋은 상품평들과 후기들이 있어요. 포센스 등산화는 가성비가 우수한 트레킹 아웃도어이고요. 세 가지의 컬러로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고를 수 있어요. 사계절에 특화된 등산화로 계절 상관없이 착용하기에 용이하고요. 신발을 신을 때 부드러운 착화감을 주고 가볍고 슬림해서 발을 편안하게 해줘요. 선물로도 만족도가 높은 후기들이 있어요. Top 3 슬레진져 남성용 등산화. 별점은 4개 반이고요. 1002개의 좋은 상품평들과 후기들이 있어요. 슬레진져 등산화는 발목을 잡아주는 중등산화로 신발 입구를 극세사 메쉬 원단으로 두툼하게 마감하며 발목을 부드럽게 감싸서 보호해주고 안정적인 뒤꿈치 마감으로 푹신한 인솔이 충격을 완화하는 동시에 발과 무릎의 부담을 덜어주면서 뒤꿈치는 두껍고 오염에 강한 합성 피혁으로 마감되어 있어요. Top 2 유세븐 남성용 등산화. 별점은 4개 반이고요. 2255개의 좋은 상품평과 후기들이 있어요. 유세븐 등산화는 발이 편안하고 편안한 발은 건강을 좌우한다는 말이 있듯이 발은 인체에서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건강에 중요한 척도가 되며 발이 편안해야 몸이 건강할 수 있어요. 뛰어난 내구성을 가진 스트리트 피혁 엠메시 소재로 발의 피로도를 줄여주는 인솔과 운동할 때나 걸을 때, 비가 올 때에도 미끄러지지 않는 접지력을 가지고 있어 안전해요. 클라이밍 PPR outsole로 충격 완화와 뛰어난 접지력을 자랑해요. Top 1 알타이카 남성용 등산운동 작업 트레킹화. 별점은 4개 반이고요. 4312개의 좋은 상품평들과 후기들이 있어요. 알타이카 운동화는 운동, 트레킹, 등산 모두 가능한 멀티 운동화예요. 튼튼한 국내 제작 다이얼로 돌리고 풀며 발을 조여주는 다이얼 시스템으로 신고 걷기가 간편하며 끈이 풀릴 걱정이 없어서 좋고, 발목 부분을 초극세사 메쉬 원단으로 두툼하게 마감하여 발목을 부드럽게 감싸며 보호해주면서 통기성도 매우 우수해요. 이중구조의 outsole 설계로 최상의 cushioning 효과와 발의 피로감을 감소시켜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